경매 물건을 보다 보면 유난히 조회수가 많은 것들이 눈에 띄더라고.
네. 뭐 싼 거?
그렇지. 일단 이 바닥에서는 싸면 똥이라도 사야 되는 게 원리 원칙은 맞는데, 그러더라도 내 손을 넘어간 것까지 눈독 들일 필요가 있나?
굳이 필요가 없으면 싸도 필요 없는 거죠.
그런데 이상하게 사람들이 싸면 한 번씩 다 쳐다보더라고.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싼데도 그렇게 눈독 들일 필요가 없는 물건을 한번 가지고 왔어.
싼데도 괜히 한번 관심을 갖게 되는 그런 거.
그렇지. 그냥 한번 찔러나 보자, 뭐 이런 것들.
자, 오늘은 어떤 물건인지 같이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지방법원 사건이고요. 사건 번호는 2023 타경 105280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소재지는 세종특별자치시 연동면 송용리에 있는 과수원입니다. 세종이네요.
세종특별시라고 하는 이것 때문에 한몫 단단히 했어.
그렇죠. 그리고 과수원이고 농지이고요. 지분토지입니다. 지분토지다 보니까 많이 유찰됐겠죠.
그렇지.
면적이 54평, 감정가가 6,400만 원 정도인데 4번 유찰됐습니다. 그래서 1,500만 원으로 2024년 1월 17일에 진행이 예정되어 있네요.
자, 여기에서 6,400에서 시작했는데 지금 1,500만 원에까지 떨어졌다라고 생각하면, 일반적인 경매 투자자라면 6,400부터 1,500까지 떨어질 정도니까 꽤 어려운 뭔가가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데, 초보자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야, 54평이 6,400만 원인데 이게 떨어져서 지금 1,500만 원 정도야.
그렇죠.
자, 이걸 어떻게 생각할까?
이렇게 싸? 이렇게 나도 한번 해볼까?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나도 한번 해볼까? 이 생각도 있지만 1,500이면 저 54평 갖는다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해버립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 물건이 좋고 나쁘고 또 어떤 어려움이 있는가 이런 부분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1,500에 54평 이렇게 생각을 해버린다고.
그렇죠. 자, 감정가가 6,400만 원이고요. 특별히 제시 건물이 있거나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물건에 하자는 없는 거죠. 그리고 과수원이지만 현황은 전이고 묵전이고 농사를 안 짓고 있다는 뜻이고요. 지분경매이네요. 지분경매라서 조금 많이 떨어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초보자 같은 경우는 이 지분경매를 그냥 소유권이 나누어진 형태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말은 소유권이 나누어져 있기 때문에 내가 소유권을 취득해도 소유권 행사를 할 수 없다라는 식으로 봐야 되는데, 다른 쪽으로 자꾸 항상 생각을 해.
그렇죠.
내가 54평 띄워달라고 하면 언제든지 띄워주겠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통에 지분경매를 굉장히 쉽게 보기는 합니다.
자, 사진을 보니까 이렇게 묵전이네요. 그리고 나무도 쓰러져서 지금 바닥에 이렇게 누워져 있는 거예요. 거의 농사를 안 짓고 있다고 봐야겠죠.
이 정도면 사람의 손이 안 탔다라고 보는 게 맞는 거고, 누구든지 쉽게 뭔가를 할 수가 없다라고 그런 측면으로 보는 것이 맞지.
그렇죠. 그리고 이런, 야, 이거를 건물이라고 하긴 그렇고 농막인 거죠. 농막. 말 그대로 뭐 농자재나 농기구 같은 거를 잠깐 잠깐 보관하는 그런 용도? 그런 게 하나 또 여기 서 있네요.
또 현실적으로 또 이런 게 하나 있다라고 보면 뭐 법정지상권 성립 여지 있음 없음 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게 뭐 얼마나 큰 영향을 주겠어.
그렇죠.
이 경매에서 가장 큰 핵심은 지분경매를 어떻게 해소할 것이냐, 여기가 핵심이지 다른 것은 그렇게 크게 주안점을 둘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닐하우스도 뼈대만 남아있는 상태이고요.
아이고, 이게 사진상으로 봐도 되게 흉물스러운 게 뼈대만 남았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뼈대가 남은 상태에서 더 이상 개보수를 하지 않으니까 이 땅에 얼마나 관심이 없었는가를 한눈에 알 수가 있는 거지.
그렇죠. 지적도를 보니까 땅 모양도 이상하게 생겼고요. 그다음에 농막이 이 땅 한쪽에 이렇게 있다고 표시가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농막이 여기 있다는 얘기죠. 그래도 장점이라고 하면 도로가 인근에 있어서, 농로가 있어서 그래도 진입하기에는 좀 용이하겠다라는 장점이 있긴 있네요.
이 도로가 있다라는 것은 솔직한 말해서 토지경매에서 엄청난 장점이야.
그렇죠.
엄청난 장점인데 이 도로에 관한 부분을 단순히 도로가 있다 없다 이렇게만 보시게 되면 도로가 있는 것은 좋은 땅, 도로가 없는 것은 나쁜 땅, 이런 식으로 볼 수밖에 없는데, 사실은 저 도로의 기능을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가를 따져봐야 되는데, 지금 이 상태에서는 지분경매이기 때문에 도로의 유무가 이 땅의 가치를 살리는데 크나큰 역할을 한다라고 보지 않아.
자, 그럼 이게 지분경매인데 과연 몇 명이 이 물건을 공유하고 있을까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분 공유자들이 많이 있죠.
이 상태가 되니까 이제 헉 한 거야. 우리가 이 상황에서 과연 이 공유자하고 어떻게 협상을 하고 또 협상이 안 되면 어떻게 소송으로 갈 것인가, 이 부분을 따져봐야 되는데 54평에 꽂혀버리면 더 이상의 할 말이 없는 거지.
그렇죠.
자, 이 땅의 전체 면적이 저 정도인데 54평을 어디를 잘라달라고 해야 되는 거야?
당연히 유리한 쪽으로 잘라달라고 하겠지만 협상이 안 되겠죠.
당연히 협상이 안 돼. 그러면 내가 소유권을 취득을 했어도 원래 소유권을 행사하려고 하는 나머지 공유자들과 협상을 하든지 정 안 되면 소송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 기간이 만만치가 않아.
그렇죠.
그리고 처음에는 쉽게 생각을 해. 1,500만 원으로 내가 54평을 취득했다. 근데 54평을 막상 저 길 있는 쪽으로 떼어준다고 하더라도 활용적인 측면에서 무슨 의미가 있냐고.
그렇죠. 54평 때도 사실 이 도로로 인해서 어떤 개발을 목적으로 하거나 할 수 있는 땅은 아니잖아요.
쉽게 얘기를 하지. 전원주택을 지으면 되지 않을까요? 뭐 창고를 지으면 되지 않을까요? 만약에 전원주택이라든지 창고를 지어질 땅이라면 저 주변에 과연 건물이 꽉 들어차지 왜 저렇게 횡하겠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까지를 따져봐야 되는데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그것만 생각을 하고 다른 것은 생각을 하지 않아. 그래서 조회수가 많은 물건은 좋은 물건, 조회수가 좀 적은 물건은 좋지 않은 물건, 이런 것보다는 활용도 측면에서 물건을 봐야 되는 거지, 이 조회수에 좌지우지하는 것은 정말 이 바닥에 처음 진입하는 초보자 아닌 이상은 조회수에 너무나 연연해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저 물건의 맞은편을 한번 봐봐봐.
네.
맞은편에는 좀 괜찮은 밭이 있잖아.
네, 여기 있네요.
그러면 저 물건에 괜찮은 밭이 있고 이 반대쪽 면에 있어서 묵전으로 남겨놨다라는 것은 맞은편은 도로보다 좀 더 높고 이쪽은 도로보다 낮다라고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경사가 지어 있다는 얘기죠?
그런 부분을 현장에 가서야 판별을 한다라고 하면 더욱더 많은 지적도와 더욱더 많은 지도를 보기를 권합니다. 단순히 조회수가 많기 때문에 몇 명이 들어올 것이다, 얼마의 가격을 쓰면 낙찰이 될 것이다, 이 부분만 따지지 말고 낙찰 이후의 활용도라든지 쓸모에 관한 부분을 생각해야 되지, 조회수에 너무나 연연해 하고 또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진 물건을 내가 운 좋게 낙찰 받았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